오늘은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는 NFL 1라운드 임픽, 카일리 머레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 이 친구의 외할머니는 한국인이고, 엄마가 한국인과 흑인과의 혼혈이고, 이제 카일 머레이는 굳이 못 따지자면 이제 뭐한 4분의 1 정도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어. 근데 이 친구에 대해서 왜 이야기를 하냐면, 이 친구가 좀 특이한 경력이 있더라고. 친구는 이제 미국 스포츠 역사상 처음으로 MLB와 NFL을 동시에 1라운드에서 지명받은 선수고 예전에 하인즈워드처럼 뭐 한국인 혼혈 NFL 선수가 있었지만 하인즈워드는 상대적으로 좀 주, 주목을 덜 받는 와이드리시버라고 NFL에서 공격이 시작되면 뛰어가가지고 공을 받는 어떤 그런 포지션에서 뛰었던 선수면 카일러머레이는 NFL 스포츠의 꽃. 뭐 미국 스포츠의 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쿼터백이라는 포지션을 수행하고 있어 이 쿼터백이 뭐냐면은 이제 공격을 시작하는 사람인데 쿼터백이 NFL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이고 모든 관심을 받으면서 정말 뭐 NBA에서는 비교도 안 되게 어떤 한 선수의 그 비중이 큰 그런 포지션이야. 그래서 이제 카일로 모레이가 어떤 선수냐? 이 친구는 이제 97년도에 태어났고 우리나라 나이로 치면은 뭐약한 23살 그 정도 됐고 키가 178에 몸무게가 95kg인가 그래. 그러니까는 굉장히 작고 단단한 친구야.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쿼터백이 이제 공을 던지는 게 주로 역할이기도 하지만, 보면은, 본인이 직접 달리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옵션으로 공격을 할수 있는데, 이제 전통적인 쿼터백은 이, 런닝백이라는 포지션한테 공을 잘 건네주고, 이런 걸 잘해야 하는 포지션인데, 카일러 머리는 178이다 보니까 상당히 작은 키야. 쿼터백은 앞에 라인맨들이라고 해가지고, 공격이 딱 시작되면은, 공을 받았을 때, 상대방 수비수들이 이제 쿼터백을 향해서 막, 태클을 하려고 달려오면은 같은 편에 있는 앞에 라인맨들이 쿼터백을 막 방어를 해주고 앞에서 막아주고 이런 그런 상황을 이렇게 포켓이라 그러거든 포켓 안에서 자기의 공격수 저기 앞에 달려가는 공격수를 보려면 상대적으로 키가 커야지 앞에 일어나는 그 상황을 넘어서 볼수 있는데 카일러 머리는 178이다 보니까는 그게 좀 작아. 그래가지고 ESPN이나 이런데서도 얘가 NFL에 와가지고 쿼터백을 하기엔 너무 작다. 발이 빠르고 땅땅하고 뭐힘 좋고 그런 건다 알겠는데 키가 너무 작아서 NFL에 잘 적응하는데 문제가 있을 거다라는 의견도 있지만. But Stephen A, Should the Cardinals consider Murray with that number one pick? No, they should not. Um, he's electrifying. This is nothing against his talent. w h o 42 touchdowns last year. What was it? 4,300 yards? He was absolutely sensational. Picked about 69%, completely about 69% of his passes. Heisman Trophy winner. We know what he can do. But the combination of two things is what would scare me off. Number one, and this is not really that big of a deal in terms of, you know, obviously he's, in, he's willing to consider the NFL draft. He's got a baseball future as a shortstop. I think about him. I don't want to hear anything about his height. It's Altuve. Look at what he does. It doesn't matter in baseball. But it damn sure matters in football. The fact that he is so short—I mean, he's electrifying. The speed is unreal, and he would be a nightmare running the football against anybody or whatever. But in the NFL, against grown men with the speed that is on the NFL level, not to mention the girth and the size, and you know, the, the hat they can put on you, and, and durability being such a question mark. Don't get me wrong; it's not—he's not the biggest dude in the world, but I think it's kind and generous to say he's five 9". He doesn't seem that way to me. And when you have to look <laughs> over opposing defenders, particularly opposing defensive linemen, I cannot sit up there and say that I would consider I all of those factors and nine. say, "I think." Listen, I don't even think he's five foot nine. He might be shorter, Max. I don't know. Well, look, I don't know. Look, I don't I, honestly, I know. The next is, I don't know. But he's entirely too small to be behind. So I'm talking about to spend the number one overall pick. No, I wouldn't do it. Look. 2018년 미국 미식축구 스포츠로 휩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뭐 하인즈맨 어워드라고 미국 대학 미식축구에서 가장 명예로운 상을 받았고 여러 기관에서 주는 그런 상들을 싹쓸게 했어 이 카일라 머리가 그래서 이 친구가 요번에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1픽으로 아리조나 카디널스라고 좀 약체 팀인데 여기서 이제 1번으로 얘를 데려가가지고 이제 얘를 중심으로 앞으로 향후 구단을 진짜 길게는 뭐 20년 뭐 짧게는 뭐 10년 정도? 5년? 10년? 뭐이 정도는 이제, 얘를 중심으로 팀을 운영하려고 마음을 정한 것 같아. 아리조나 카디나스 구단이. 근데 이 친구가 뭐왜 소개를 하고 싶냐면은 일단 외모부터가 뭐, 뭐, 왠지는 모르게 그냥 어떤 한국인 같이 생긴 것도 모습도 보이고 이 친구는 어떤 한국인으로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자기의 어떤 그 뿌리에는 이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는 걸좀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저번에 미디어 날 때도 우리나라 국대 유니폼 빨간색을 입고 나와가지고, 뭐 네이버 뉴스에도 나오고, 여러 매스컴에서 보도가 됐는데, 그런 모습에서도 어떤 한국인의 자긍심? 그런 걸좀볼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한 가지는 이 친구가 가장 감명깊게 본 영화가 위대한 개츠비래 그럼 그 위대한 개츠비에 이제 처음에 시작하고 영화 내내 나오는 이 초록불 개츠비의 그 초록불처럼 본인이 앞으로 미식축구 선수로서 어떤 커리어를 쌓아가고 자기가 가장 이제 가고 싶은 곳을 이 초록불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본인 인스타그램 계정에다가 한글로 초록불 이렇게 써놨더라고 그래서 어쨌든 그런 거 보고도 조금 특이하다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얘네 엄마가 이제 인터뷰를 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자기들은 본인들한테 있는 아시아인의 어떤 뿌리가 상당히 자부심을 느끼며 이거에 대해서 널리 홍보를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어 그래서 실제로 칼럼 오레이가 이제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고 보통 표현을 하지만 일본 기모노 옷도 입고 뭐 어디 나왔더라고. 그래서 좀 그냥 아시아인의 피가 흐른 거에 대한 어떤 자긍심이 있나 뭐 이렇게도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뭐 아시아인이건 뭐 한국인이건 뭐 여러 다른 요소들로 이 친구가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한국인의 뿌리가 있는 거에 대해서 여러 방법으로 얘기를 한게좀 인상 깊어서 오늘 이야기를 했고, 확실히 이제 야구도 진짜 수준급으로 해서 1라운드에 작년에 오클랜드가 9번 픽으로 얘를 뽑았거든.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야구와 미식축구를 고민을 하다가 뭐 여러 가지를 따져봤겠지. 뭐 실제 본인이 얼마나 스타가 될수 있고 자기가 당장에 벌어들이는 수입이 어떻고 전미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거를 생각을 했을 때는 뭐 당연히 미식축구를 선택을 한게 올바른 선택이었고 실제로 돈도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이미 벌어놨어 미식축구를 선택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사실 우리나라에서 NFL이 인기가 별로 없는데 뭐 이제는 유튜브라는 매체도 있고 그래도 쿼터백이라는 중요한 포지션에 한국인의 뿌리가 있는 이런 선수가 나와서 좀 여러 사람들이 이제 미식축구에 대한 관심이 좀 있었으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분명 미식축구는 사실 사람들이 좀 어렵게 생각하고 보기 어려워하는데 조금만 들여다 보면은 진짜 재밌는 스포츠거든. 이게 왜전 세계 스포츠 클럽 뭐 스포츠 리그에서 가장 많은 돈을 창출하고 왜 미국 사람들이 난리가 나는지 진짜 정말 알게 될 거야 이거는 미식축구를 한번 배우기 시작하면 어쨌든 그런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미식축구의 인기가 이런 카일리 머레이 같은 선수 때문에 더 많아지면 좋겠고 오늘은 NBA 얘기가 아닌 NFL 얘기로 워썸느바 번에 편을 한번 찍어봤어 어쨌든 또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 피스